안녕하세요. 배드민턴 강사 이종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핸드 롱 드라이브에 대해 배워볼 건데요. 기존 드라이브가 공격형 드라이브였다면 백핸드 롱 드라이브는 수비형 드라이브입니다. 뒤쪽에서 밀린 공을 처리하는 드라이브인데요. 어깨와 팔꿈치를 이용해서 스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백핸드 롱 드라이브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백핸드 롱 드라이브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기존 드라이브 스윙이 앞에서 처리하는 스윙이었다면 이 드라이브 스윙은 옆에서 뒤쪽에서 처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깨를 회전시킨 이후 셔틀콕을 처리하게 될 겁니다. 기존 드라이브보다 스윙이 크니까요. 손목으로 사용하시면 셔틀콕이 원하는 위치만큼 가지 않으니 어깨와 팔꿈치 회전을 이용해서 셔틀콕을 처리하겠습니다. 왼쪽이기 때문에 왼발 먼저 출발하실 거고요. 왼발 출발 이후 팔꿈치, 어깨를 돌려서 등을 상대방한테 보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발을 오른발 디디실 때 스윙을 앞으로 쭉 빼줍니다. 스윙을 하실 때 스윙이 위로 올라가면 안 되고요. 스윙 위치가 어깨 선상에 오시게, 어깨 선상에 떨어지게 해주시면 되고요. 왼발 몸통 돌리고 팔꿈치 돌리고 어깨 돌리고 둘, 왼발 회전 둘, 왼발 둘, 왼발 둘, 왼발 둘. 최대한 어깨를 이용해 주세요. 왼발 둘, 왼발 둘, 왼발 둘, 왼발 어깨 둘, 왼발 둘, 어깨 위치에서 스윙을 둘. 지금까지 백핸드 롱 드라이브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았습니다. 백핸드 롱 드라이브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 드라이브와 다르게 수비를 하는 드라이브거든요. 최대한 어깨를 돌린 후 팔꿈치를 빼신 다음에 길고 낮게 보낼 건데요. 네트에 뜨지 않게 보낼 거고요. 중간 드라이브가 아닌 뒤에서 치는 드라이브입니다. 스텝은 왼발, 오른발 놓으시기 전에 어깨 뒤로 빼시고 오른발 놓으시면서 하나, 또 오시고 왼발 어깨 둘. 이때 스윙 꺾이지 않고 정면 향하게 해주시고요. 올리는 스윙 아니고요. 어깨 선상에서 똑바로 나갈게요.
둘, 왼발, 오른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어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쭉 빼셨다. 둘, 팔꿈치 둘. 공을 최대한 낮게 보내셔야 되고요. 어깨를 이용해서 칠 거니까 상체를 앞에 보시면 안 되고 등을 보이신 후에 라켓을 쭉 펴주시면 됩니다. 짧은 스윙이 아니고 긴 스윙으로. 이 드라이브는 빨리 치시려고 하기보다는요, 힘을 모아두셨다가 길고 낮게 보내시는 거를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백핸드 롱 드라이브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셔틀콕이 길게 날라오므로 손목으로 처리할 수 없습니다. 팔꿈치와 어깨를 이용하여 처리하시면 길고 낮은 셔틀콕 스트로크를 구사하실 수 있을 겁니다.